충북의 한 농가. 몇 해 전 충북농업기술원이 개설한 모바일 쇼핑몰에 입점했습니다. 중간 마진 없이 생산자와 소비자를 직거래로 연결해 판로 확보에 도움이 될 거라는 기대가 컸습니다. 하지만 현재는 입점을 포기한 상태입니다.
뭐 결제도 잘 안 된다 그러고 빨리 찾아 들어오기 힘들다 그러더라고. 쇼핑몰 관리, 관리만 잘해주면은 얼마든지 입점할 수 있고.
쇼핑몰의 운영 실태를 살펴봤습니다. 모바일 사이트 관리만 이루어지다 보니 인터넷 홈페이지의 하루 방문자 수는 고작 삼백 명 남짓. 소개된 농가의 홈페이지도 폐쇄된 곳 투성입니다. 쇼핑몰을 홍보하는 에스엔에스에도 석 달 전 올린 게시물이 마지막입니다.
할 필요가 없는 거지. 별 도움이 안 돼요. 오히려 개인 블로그가 더 유용하고요. 개인 블로그로 들어와서 주문하는 케이스가 더 많기 때문에.
이처럼 부실한 운영에 대한 지적이 이어지자 충북 농기원도 뒤늦게 예산 일억 삼천여만 원을 책정해 모바일과 홈페이지를 연계한 결제와 운영 시스템을 마련하는 등 개선 작업에 착수했습니다.
카드 시스템도 있는데 막상 사용하려고 하면 구매하기 어려운 이제 그런 단점이 있었는데 고도화 사업으로 예산을 확보를 했습니다. 시월이나 십일월쯤 되면은 사업이 만료가 될 거고.
전국 최초로 개설된 충북의 농특산물 모바일 장터. 부실한 운영 속에 소비자는 물론 농가마저 외면하는 쇼핑몰로 전락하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이규명입니다.